것 같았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실수로 이렇게 날아가고 있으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. 그게 제가 공부한 게 하나도 소용이 없는 것 같잖아요. 실수 안 했으면 지금 제 실력보다 못 나왔으니까. 근데 제가 내일 수학이랑 생명까지 진짜 실수하면 진짜 죽어버릴 거예요. 진짜 제가 실수만 안 하면 되겠, 실수만 안 하면 되는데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가. 근데요, 쌤, 근데 쌤, 근데 쌤, 저 기하요. 기하 공부 되게 되게 조금 했는데 근데 기하 A, 개, 기하 A 받았어요.
게이요?
기하, 기하 칠십, 칠십, 아, 안 돼. 저 쌩얼, 쌩얼인데. 그래서 저 칠십, 칠십, 저 딱 여섯 개까지가 A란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딱 여섯 개를 틀린 거예요. 근데 하늘에서 화, 화학에서 틀릴 운을. 근데 어차피 화학이 이제 등급이, 이제 등급으로 따지면 화학이 제가 중간고사 때 못 봤으니까 괜찮으니까 그걸 이제 기하에 이제 운을 준 거죠. 제가 찍은 걸 다, 찍은 걸 좀 잘 찍어가지고. 근데 어떻게 해요? 저 진짜 저 실수. 아니, 어, 야, 너 잘 봤어, 화학?
나 두 개 틀렸어.
<laughs> 개망했어. 아니, 근데 저 진짜 흉 어, 망했어. 아, 쌤, 근데요. 쌤, 동영상 끄셨어요? 저 진짜 지금 쌤이랑 상담해야 될 것 같아. 아, 지금, 아니, 쌤, 쟤 언제 가요? 아니, 아, 그래요, 쌤, 저 할 말 있어요.
질문 기다리는 지금.